내가 언제 웃기다 그랬어?
네가 근데 이게 좀 웃긴데 이랬잖아.
<laughs>
아니 기가 막힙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요술어때입니다.
오랜만이 맞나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그런가?
가을 이후로 취해본 적이 없어.
가을이 온 지 아직 한 달밖에 안 됐는데요?
서울 편의점의 소주 특집. 지에스와 씨유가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어요. 지에스와 씨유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미안. 한 번만 이렇게 말했는데.
방금 아니야, 말한 거야. 방금 대사 친 거예요. 씨유 이러는 거 알죠?
알겠습니다. 이 팀은 어?
<laughs> 씨유.
우리 CU 많이 갔으니까 한번 지에스로 한번 가시죠.
소주가 있는 층에 냉장고 한 줄을 다 털기예요.
아, 그냥 일렬로
만약에 술 종류가 이십 개 있다. 이십 개 다 사오시면 돼요.
지에스 큰가 여기?
작어.
<laughs> 아 작아 작아.
여기 지에스 작아.
<laughs> 어 다행이다.
갔는데 막 사십 병 있는 거 아니야? 아침까지 리뷰하고 있는 거 아니야?
Go go!
<laughs> 그건 뭐야?
눈치 한 번?
살았다, 살았다, 예!
한 줄이 설마 끝까지 다니지?
한 줄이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야, 여기, 예!
와, 술이 별로 없네.
와, 진짜 살았다.
음료수가 섞여 있구나. 소주 있는 줄 한 줄이에요.
여기요?
네.
토닉 워터까지인가요?
술만 살게요.
아
와, 그리고 꿀꺽주. 기분이 꿀꿀할 땐 달콤한 꿀주.
나는
빨간 까지 한 줄이네요. 이걸 다 마셔?
편의점이 좀 작아서 다섯 개밖에 없었습니다.
다행이다.
도수가 낮은 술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구 점 이 도인 꿀꺽주부터 마셔볼게요.
뭔가 디자인 자체가 귀염귀염해요.
꿀이 영 점 영이 퍼센트 들어갔어.
근데 항상 이래. 랜만에 요술로 떼가네요. 냄새 맡아봐.
오, 진짜 꿀물 냄새 난다.
애매모호하게 흉내낸 꿀 냄새가 아니라 리얼 꿀. 색깔도 약간 노란빛이에요, 보면.
응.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말이 안 되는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꿀 냄새야. 맑은 소리 go. 음, 다른 것들이 들어간 소주들 있잖아요. 제일 괜찮아. 제일 이질감 없고요. 적절합니다. 밸런스 진짜 잘 맞아.
원래 소주도 못 먹는데 과일주는 더 못 먹어요.
음.
끝맛이 더 세게 느껴져서.
어, 어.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진짜 술 못 마시거나 데이트하는 사람들이 먹기에는 이거는 진짜 꿀템이다. 진짜 잘 만들었다.
깔라만시. 원래 깔라만시가 이제 타먹는 걸로 유행을 하다가 순하리에서 깔라만시 마트에 술을 그냥 내놔버렸어요.
음. 안주도 없이 맥입니다, 여러분.
리뷰하는 거 맞죠 우리? <laughs> 취하게 하려고 하는 거야? 정체가 뭐야 이 방송. 십이 도. 십이 도 정도는 뭐 깔끔하게 먹을 수 있죠. 깔라만시 향이 확 나네.
뭐 레몬 맛 같기도 하고 라임 맛 같기도 하고.
아, 아, 아. 음.
예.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음.
너무 밍밍해.
음료수 같죠? 소주 맛이 거의 안 납니다. 깔라만시 맛이 강렬하게 나가지고.
이런 게 더 싫어.
난 과일도 좋아해서.
아우, 난
얘는 십삼 도고요. 청포도 농축액이 영 점 영일칠 퍼센트 들어가 있어요.
소주계의 대파란을 일으킨 친구들이죠.
어, 순하리.
순하리라는 제품 하나밖에 없다가 유자, 자몽, 사과, 청포도 나오면서 난리가 났어요. 얘네들이 확 안 팔리게 된 게 숙취를 엄청 유발하는 술이래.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더 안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청포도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짠.
짠.
확실히 텁텁한 맛이 강해.
먹고 나면 떨떠름해요.
이도저도 아닌 화학 냄새랑 화학 맛이 확 느껴져.
청포도 맛이 아니고 청포도 맛 알사탕 냄새랑 향이랑 똑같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청포도 맛도 아니라 생각해요. 그냥 인위적인 맛이지 청포도 맛이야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는 맛이에요.
자, 이번엔 자몽의 이슬.
아, 정말 유행이었어요.
음.
여섯 시, 두 시, 열두 시 깔끔하게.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안주도 안 준대요. 옛날엔 그래도 과자 부스러기라도 갖다 놨는데
맞아.
인싸들은 뭐 애초에 요렇게 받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받습니다. 요즘에는.
아, 그거 가자.
자,
향 안 나요.
거의 안 나요. 소주 향도 안 나고 자몽 향도 안 나고.
주모 드릴게요 하면은 이렇게 짜네요.
짠!
그 다음에 이렇게 먹습니다. 그냥. 음,
이렇게?
오, 됐어. 다음 술 가시죠. <laughs> 아니 진짜 맛없어서 그래.
술 맛이 그렇게 세진 않죠.
제일 별로거든요. 자몽에서 옛날부터 생각했었는데 넣자마자 쓴맛이 무조건 와. 시작과 끝이 다 써요, 여러분. 술 중에서 뭐 상중하가 있다면은 저는 하라고 봅니다.
난 소주향을 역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난 이런 과실주 좋아요.
저는 오로지 그냥 오리지널.
알코올 향이 오히려 더 심하게 느껴지고 그 쓴맛이 더 느껴져요.
오리지널의 첫 번째 처음처럼입니다.
처음처럼.
네.
이거는 이제 그나마 좀 대중적인 술 중에서 한 종류죠.
이것도 할 줄 알아요?
아, 그렇게 난잡하게는 안 해요. 따서 돌려서 탁탁 쳐서 이렇게 하면 위에 혀는 그 퍼포먼스 때문에 어이?
아, 어. 혀는 왜 내미는 거죠? <laughs> 너 왜?
나갈 때 이렇게 하면 무표정 하면은 술 드시는 이성분들이 재미없어 하잖아요.
아, 아, 아,
저는 그 여자랑만 술 자주 먹거든요.
아하.
그래서
그래서 요즘 한 사 년 동안 술을 못 드셨다.
십칠 도요.
아, 십칠 도야?
음, 지금 십칠 도까지 내려왔습니다. 아니 이러면은 술을 먹고 취하냐고 인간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주당이다 보니까 안 취해.
이미 취한 것 같은데?
아 저는 진짜 안 취해요.
살짝 올라왔는데 지금?
<laughs> 이미 취한 것 같은데?
아 따뜻한데? <laughs> 따뜻한 거랑 취한 거랑 다른 거야.
<laughs>
나는 원래 후레쉬만 먹거든. 근데 요즘 또 처음처럼이 먹히더라고.
어디 고깃집 가면은 다 다르게 시켜.
근데 형 그거 알아? 처음처럼이랑 참이슬이랑 구별 절대 못해.
나는 무조건 처음처럼만 먹어. 나는 무조건 참이슬만 먹어. 그게 아니라 그 해에 광고 모델이 누구냐에 따라서 바뀌는데 요즘에는 프레쉬 먹고 있습니다.
아하. 후레쉬는 누구죠 요즘?
아이린이요.
아이린.
네, 사랑해요.
수지신가요? 아, 저도 프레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laughs>
<laughs>
또 흘리는 거야? 따르는 거야?
아니.
어떻게 해야 이걸 흘리지?
피디가 안주를 안 주니까는 술이 금방 올라와서 기분이가 참 좋아요.
맞아요. 전 눈으로 먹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빙.
어, 어우, 난 진짜 써. 어.
씁쓸하네.
단향이 쫙 올라와.
그치?
올리고당 그 느낌이 싹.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을 때마다 소주가 안 쓰리기 시작해. 이 쓴맛이 어우 이거였거든? 이제는 이걸 느껴요.
아, 아, 진짜 허세 오졌다, 와.
아 너무 쓴데? 미안해. 아 미안해.
취했다! 야, 얘 취했어!
아니야 아니야 안 쳤어요.
아.
빈속에 때리니까 한 세 잔 마시니까 금방 오는구나.
근데 어.
여러분 말, 야, 너 말해. 너 말해. 아니, 나 무슨 말 하려고 그러는지 까먹어.
까먹었지.
오호! 여러분 이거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술은 기호식품이죠 이제.
와, 진짜 왜 이러지?
와, 오늘 왜 이러지?
술은 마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느끼는 거지.
오,
<laughs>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다는 참이슬입니다.
이슬.
네.
참이슬보다는 오히려 처음처럼을 많이 먹어요. 왜냐면 참이슬 같은 경우가 술 좀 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뻥쟁이에 비린내가 더 많이 나. 좀 더 쓰고 비린 맛이 강해요.
술 컨텐츠 참 쉬워요. 뭐 안 주고 그냥 술 먹으라 그러면 막
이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아!
맑은 소리, 고운 소리 땡겨서 소주 잠깐 돌려주면서 까야 되거든요. 이렇게.
취했다, 취했다.
아니 전혀요.
<laughs>
짠.
짠.
어우. 어우.
두 개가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근데 일단 참이슬이 더 쓴 것 같아.
맞아. 나도 그 생각. 그 생각이 들어.
참, 참이슬 더 써.
네.
오늘도 재밌게 봤어요.
소주의 강함을 느끼면 참이슬이고 부드러움만 느끼고 싶다면 처음처럼이에요.
좀 웃긴데 확실히 참이슬은 카스랑 소맥을 만들어 먹어야 맛있고 처음처럼은 클라우드랑 먹어야 맛있어.
음.
본인들 회사 걸로 섞어 먹어야 맛있어.
근데 그래서 뭐가 웃긴 거야?
내가 웃기다 그랬어?
음.
좀 웃긴데 <laughs>
나? <laughs> 네가 근데 이게 좀 웃긴데 이랬잖아.
내가 언제 웃기다 그랬어?
아니
<laughs>
이게 느낌입니다. 대우해줬다 이 정도면은.
보통 사람들이 경악을 하죠. 이거 시키면 뭘 이걸 먹어?
또 허세 아이콘.
내지는 진정한 술꾼이다. 소주 빨간 거 주세요. 보통 그렇게 말하잖아요. 흔히 말하는 빨간 껌.
도수는 이십 점 일 도고요.
오, 재밌는 거야.
확실히 냄새부터가 아세톤, 참이슬 이런 다른 기준의 술들보다 훨씬 진해요.
오, 쓰다.
오, 확실히 삼도차가 크긴 하다.
약한 술부터 먹어와서 그런가 더 쓰게 느껴지는 것 같아.
오히려 이게 가장 소주 같은 느낌이야.
깡소주를 마시기에는 너무 힘들어.
지금까지 다 마셔봤는데 어떤 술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건 꿀꺽.
아 진짜 이거는 이건 이렇게 따라도 화 안 나.
이거는 와
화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니 아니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왜냐면 나는 어차피 술이 안 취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이경돈인데 가자. 와 진짜 맛있다.
응, 이거 맛있어.
피디 새끼가 안주도 안 주니까 너무 힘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편의점 술 싹쓸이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뭘 어때, 취했지. <laughs> 아, 나 말고 얘가.
와,
나는 따뜻하고. <laughs> 취한 거는 뜨겁다를 넘었을 때 취한 거고 뜨신합니다.
안 취한다며.
안 취했다니까요? 그냥 따뜻하다.
<laughs> 와. 아 일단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뭐라 그랬지?
여러분, 술은 꿀꺽주예요.
아, 그래, 꿀주.
이제는 과일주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소주는 써야 된다.
오늘 오랜만에 요술 어땠는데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아, 좋아요!
구독과 댓글과 꼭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잘가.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진짜 맛있고?
시작.
과도한 음주는 건강 및 가족생활 그리고 특히나 운전 많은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절대 음주운전하지 마시고 과도한 음주로 인한 가정 파탄은 절대 안 됩니다.
네, 과도한 <laughs>
술은 조금만 드세요. 저도 오늘 여섯 병만 먹고 들어갈 거예요. <laughs>
과도한 음주는 이렇게 됩니다.
나는 아닌데? 난 따뜻한데? <laughs>
<laughs>